여기서 클럽을 몸 앞으로 저는 이렇게 든 거예요. 이 샤프트를 보지 않고 제 팔을 보시면 이 팔이 지면을 향해요. 그럼 이 클럽을 띄었을 때 이 팔은 이렇게 있어요. 이 팔을 다시 제 몸 앞으로 가져와 볼게요. 가져와 볼게요. 이 준비할 때와 같죠? 그럼 이 팔은 이렇게 옆방향으로 왔어. 이렇게 옆방향으로 왔어. 옆방향으로 와서 이렇게 들려 있는 거예요. 들리지 않았다는 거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면 들지 못한 거예요. 여기서 지금 저는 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몸 앞에서, 몸 앞에서 이렇게 들고 있어요. 무겁다고 치면은 이렇게 하자면 굉장히 무거워요. 클럽을 가장 가볍게 드는 건 몸 앞에서 드는 거죠. 클럽이 이렇게 옆으로 와서 여기서 클럽을 몸 앞으로 저는 이렇게 든 거예요. 든 거예요. 그러면 저의 한 손으로 들어도 이 무거운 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의 팔은, 오른팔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저는 쌩리원장입니다. 골프 스윙을 하시면서 오른팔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왼팔보다 오른팔이 더 강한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입니다. 왼손잡이일 경우에는 반대겠죠. 자, 그럼 골프 스윙을 할 때 왼손을 쓰느냐 오른손을 쓰느냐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렇게 수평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 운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왼손으로 왔다가 그 다음 오른손으로 돌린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클럽이 이렇게 옆으로 와서 이렇게 옆으로 이 면으로 다니기 때문에 이 클럽을 이렇게 잡은 거기 때문에 왼팔 오른팔의 느낌이 같아요. 하지만 오른팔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오른팔을 공을 칠 때 오른팔이 이렇게 옆구리에 붙는다고 해서 이렇게 옆구리에 붙었어요. 자, 이 자세는 결코 강한 임팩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이게 무겁잖아요. 무거운데 이거를 밀기 위해서는 이 오른팔이 이렇게 돼서는 이게 밀리지가 않아요. 이게 미는 거는 그냥 이, 이 상태가 가장 강한 거예요. 지금 저는 옆구리에 팔을 이렇게 집어넣지 않았어요. 근데 스윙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와도 이렇게 보이는 거지, 이걸 인위적으로 집어넣는 거에서부터 아마추어 분들은 골프 스윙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밀 건데 이, 이 느낌은 오른팔을 이렇게 집어넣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준비 자세 같이 이렇게 약간 이 정도 펴 있는 거예요. 이 펴 있는 상태로 밀어야지 얘가 이렇게 밀 수 있어요. 오른팔은 여기 각과 여기 각이 꺾여 있어요. 반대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여기 각이 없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얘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 각이 없어지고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야지 여기 두 관절에 여기와 여기가 각도가 생겨요. 임팩트 때 이런 각도로 공을 치셔야 돼요. 준비 자세 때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 각을 미리 만든 거예요. 그럼 이 각이 아니라는 거는 이거죠. 팔이 펴 있어요. 그럼 이렇게 안 때리기 때문에 펴진 팔을 이렇게 접는 거예요. 왜? 펴 있는 상태로 공을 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했다가 옆구리에 붙여서 너무 팔이 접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치는 경우도 있고, 여러 형태로 스윙 패턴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 팔이 굉장히 이런 팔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스윙한 거예요. 이 팔을 처음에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측면에서 보시면 이 팔이 또 이렇게 펴 있고 여기 앵글이 너무 이렇게 많아서 헤드가 세워져 있는 느낌으로 하셔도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힘을 쓸 수 있는데 손목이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로 이렇게 이 상태로 밀기 위해서는 이 팔이 이렇게 있지 않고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 손목은 굉장히 약해져요. 잡으면 힘이 없게 느껴지겠죠. 하지만 그 힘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미는 힘을 사용할 거예요. 미는 힘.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그대로 손목각이 이렇게는 꺾여도 이렇게는 안 꺾이죠. 그래서 처음에 이 최초의 오른팔을 이렇게 설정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매우 중요합니다. 백스윙 때 이 오른팔을 어떤 형태로 만드느냐예요. 여러분들 백스윙 하실 때 접시, 접시를 받쳐라 라는 말씀 많이 들었죠. 접시를 받치면 이렇게 받치는 게 아니라 접시나 우리가 뭐 공이나 들 때 할 때 이 엘보가 지면을 바라보라는 얘기예요. 이거죠. 그러면 지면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는 이거예요. 그렇죠? 이 샤프트를 보지 말고 제 팔을 보시면 이 팔이 지면을 향해요.
그럼 이 클럽을 띄었을 때 이 팔은 이렇게 있어요. 이 팔을 다시 제 몸 앞으로 가져와 볼게요. 이 준비자 때와 같죠? 그럼 이 팔은 이렇게 옆방향으로 왔어. 이렇게 옆방향으로 왔어. 옆방향으로 와서 이렇게 들려 있는 거예요. 들리지 않았다는 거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면 들지 못한 거예요. 여기서 지금 저는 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몸 앞에서, 몸 앞에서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들었다. 근데 만약에 클럽이 뒤로 가거나 하면 이 헤드는 굉장히 무겁게 되죠. 클럽이 굉장히 무겁다고 치면은 이렇게 하지만 굉장히 무거워요. 클럽을 가장 가볍게 드는 건 몸 앞에서 드는 거죠. 클럽이 이렇게 옆으로 와서 여기서 클럽을 몸 앞으로 저는 이렇게 든 거예요. 든 거예요. 그러면 저의 한 손으로 들어도 이 무거운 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의 팔은, 오른팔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오른팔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는 몸, 앞, 뒤, 이 옆구리를 벗어나지 않고 이 선상에서 이 팔이 이렇게 접시를 들듯이 들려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든 거예요. 이렇게 들어야지만 이 팔을 이 방향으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처져요. 붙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있어야지 클럽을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옆방향으로 클럽을 갖고 와서 이 팔을 좁히지 않고서도 이렇게 이 팔이 이런 형태로 만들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셋업 때는 이 팔이 몸 중앙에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럼 헤드는 몸 앞에 계속 있죠. 이렇게 가거나 밖으로 이탈하지 않고 이 헤드와 몸과의 거리가 같고 이 팔은 몸 앞에 있어요. 이 몸 앞에서 든 거예요. 이렇게 들었어. 내릴 때도 집어넣거나 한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이 올라간 방향대로 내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항상 몸통 앞에 척추각과 같이 스퀘어 상태로 클럽이 통과할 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팔이 이렇게 있어야지 힘을 이렇게 쓴다는 얘기예요. 이 팔이 이탈하거나 이탈하거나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이 몸통 앞에서 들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운스윙 때 여러 형태의 조정된 다운스윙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의 오른팔 최초의 팔 구조를 만드시고 오른팔을 유지하고 이렇게 드세요.
또 내릴 때도 이렇게 내리세요. 치고 나서도 이렇게 몸 앞에서 이 팔의 각도를 유지하고 스윙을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